아빠가 피를 토하고 쓰러졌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분유값. 백삼십구 킬로그램 거구의 청년이 맨몸으로 링에 올랐고 어머니는 오열했습니다. 카메라 너머 누군가는 조용히 오십만 원을 건넸고, 그리고 그날 스튜디오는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예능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어린 아빠의 주먹이 울렸다. 피토하면서 분유값 벌어온 복싱 투혼 손보승, 이경실 눈물의 조건과 조혜련 오십만 원의 기적. 그날 밤 모두가 울었다. 백삼십구 킬로그램 거구의 청년이 링 위에 올랐다. 그는 화려한 타이틀도 거창한 명분도 없었다. 단 하나의 이유. 갓난아들의 분유값을 벌기 위해서였다. 주먹이 터지고 입에서 피가 뿜어져 나와도 그는 멈추지 않았다. 아빠니까. 이 믿기 힘든 현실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국민 개그우먼 이경실의 아들, 배우 손보승 씨다. 연기보다 먼저 찾아온 아버지라는 역할. 결혼도 아닌 혼전 임신이라는 현실. 그리고 그 모든 걸 이겨내기 위해 그는 생전 처음 복싱장에 들어섰다. 그가 선택한 건 조선의 사랑꾼이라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진 한 편의 드라마는 지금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을 흔들고 있다. 오늘 우리가 전할 이야기는 바로 그 눈물과 투지, 그리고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다. 스물세 살 아빠가 되다 분유값 때문에 복싱장을 찾은 사연. 손보승 씨는 지난해 초 혼전 임신 사실을 부모에게 고백했다. 상대는 비연예인 일반인 여성. 충격적이었던 건 그 당시 그는 아직 이십이 세의 청년이었다는 점이다. 스스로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작스레 아버지라는 무게를 짊어져야 했다. 가장 먼저 반응한 사람은 그의 어머니 이경실 씨였다. 한때 개그계의 전설로 불렸지만 자식 앞에선 평범한 어머니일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내가 선택한 일이니 책임져야 한다며 냉정하게 말했다. 단 조건이 있었다. 바로 살을 빼고 건강한 아빠가 되라. 이 조건은 단순한 외형적인 요구가 아니었다. 임신 소식에 충격을 받은 엄마가 아들에게 내린 마지막 사랑의 채찍이었다. 아들을 믿고 싶지만 믿기 위해선 증거가 필요했다. 책임지는 모습, 변하려는 의지, 그리고 행동으로 보이는 다짐. 그렇게 손보승 씨는 체중 백삼십구 킬로그램의 거구를 이끌고 복싱장으로 향했다. 링 위에 오르기까지 그가 흘린 땀과 눈물은 상상 이상이었다. 몸무게 백삼십구 킬로그램의 주먹 복싱이라는 생존 방식.
복싱 대회 출전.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손보승 씨는 체중을 줄이고 몸을 만들기 위해 매일 아침을 샌드백과 함께 시작했다. 식단은 바뀌었고 일상은 링 위에서 시작되어 체육관에서 끝났다. 이건 연애가 아니에요. 인생이에요. 그가 말한 이 한마디는 모든 것을 대변했다. 훈이는 태어났고 분유는 필요했고 책임은 현실이 되었다. 시청자들은 그런 그의 모습에 가슴을 쳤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아빠의 자격이었다. 드디어 대회 날. 긴장감이 가득한 링 위. 상대는 탄탄한 근육질의 체급 선수. 손보승 씨는 첫 라운드부터 밀리지 않았다. 한방 한방 묵직한 주먹을 날렸고 맞으면서도 피하지 않았다. 시청자들은 숨을 죽였고 보승아, 아들 생각해 라는 응원 속에 그는 버텼다. 그리고 승패를 떠나 그는 진짜 남자, 진짜 아빠로 태어났다. 이경실의 눈물살비라는 조건 뒤에 감춰진 진심. 경기 후 가장 먼저 눈물을 보인 건 어머니 이경실 씨였다. 그녀는 방송 중 보승이가 한 대 맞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졌다고 고백했다. 그동안 못마땅했던 게으른 아들이 이제는 가장으로 다시 태어난 모습을 보며 울음을 참지 못했다. 엄마, 나 이제 진짜 아빠야. 이 한마디에 이경실 씨는 보승이 인정이다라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그동안의 오해, 분노, 실망이 모두 녹아내리는 순간 스튜디오는 눈물바다가 되었고 동료 연예인 김국진, 황보라도 함께 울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한국 가족문화의 본질을 보여주는 상징적 순간이라며 평가했다. 가족 심리 상담 전문가 박세영 박사는 무조건적인 용서보다 행동을 통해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이 더 강한 유대감을 만든다고 설명했다. 조혜련의 오십만 원, 그리고 바나나 나라의 위로. 그리고 감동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조선의 사랑꾼을 지켜보던 개그우먼 조혜련 씨가 조용히 용돈 오십만 원을 손보승 씨에게 송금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처음엔 삼십만 원 보내려다 분유값 생각나서 이십만 원 더 보태서. 그녀의 진심 어린 문자에 손보승 씨는 눈물나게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한테 이제 하루 종일 바나나 나라만 틀어줄게요라며 화답했다. 이 바나나 나라는 조혜련 씨가 부른 동요로 팬들 사이에선 희망송으로 불린다. 단순한 돈이 아닌 삶의 의지를 북돋는 위로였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조혜련 씨, 진정한 어른이다. 이 시대의 찐 우정이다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십삼 세 아빠, 지금은 군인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길. 현재 손보승 씨는 군복무 중이다. 그 누구보다 늦게, 그러나 누구보다 뜨겁게 진짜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이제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다. 하나의 아버지이고 이경실의 자랑스러운 아들이며 대중의 가슴을 울린 투혼의 주인공이다. 이경실 씨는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승이가 이제 나보다 어른이다라며 웃으며 말했다. 그리고 조혜련 씨는 이런 아이는 꼭 잘 된다. 난 보승이 믿는다고 전했다. 전문가들 역시 이 이야기가 단순한 가족사극이 아닌 청춘과 가족, 우정과 책임을 아우르는 현실 드라마라고 평가하고 있다. 문화평론가 정지훈 씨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진실한 이야기. 현실이 주는 울림은 언제나 크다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겨진 질문 하나. 이 이야기를 다 읽은 지금 독자 여러분께 묻고 싶다. 여러분은 자식에게 어떤 조건을 걸어본 적이 있는가? 혹은 누군가에게 말없이 손을 내밀어 본 적이 있는가? 우리는 모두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와 비슷한 눈물과 용기를 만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삶을 살아가는 진짜 힘인지도 모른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 한구석을 따뜻하게 밝혀주길 바란다. 우리는 오늘 한 청년의 진짜 눈물과 한 엄마의 무조건적 사랑, 그리고 친구의 따뜻한 손길까지 세상의 모든 감정을 담은 한 편의 드라마를 함께했습니다. 복싱링 위에 땀방울이 말해주는 건 단순한 투지가 아니라 아빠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누군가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백삼십구 킬로그램, 분유값, 그리고 눈물. 당신도 오늘 누군가의 아들 혹은 부모로서 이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함께 울어주세요.